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PWS 넥스트 스텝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는 해설을 맡은 김남훈, 그리고 저의 해설 파트너이자 대한민국에서, 아니 전 세계에서 가장 잘생긴 링 아나운서 찰리 웨스트! 우! 찰리! 찰리!
PWS 세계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어떤 경기가 펼쳐질지 알고 계세요? 모르죠? 모르죠? 나도 몰라요. 사실 오늘은 종합 선물 세트입니다. 뚜껑을 열지 않은 종합 선물 세트라서 어떤 경기가 펼쳐질지 모릅니다만 제가 딱 하나 힌트를 드릴게요. 아니, 몇 개의 힌트를 드리겠습니다. 먼저 PWS 최고의 상남자 누구? 누구? 하다운과 커티스 블랙의 PWS 챔피언십 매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선수가 누구죠? 아, 흉내 못 내겠네. 자, 별빛 나루대, 그리고 피더블유에스의 새롭게 떠오른 하남자 빠경잡이 조지, 조지 대 별빛 나루의 경기 준비가 있고요. 야, 빠경잡이. 자, 그리고 시우가 나옵니다. 시우가 오픈 챌린지 선언했기 때문에 누구와 경기를 할지 모르지만 시우가 오늘 경기를 가지는데 시우가 등장하면 어떻게 이야기를 해야 될까요? 야유분들.
자, 여러분, 그리고 정말 엄청난 매치가 준비됐습니다. 조지 단장이 특별히 만든 매치, 바로 괴물 오메르타! 그 오메르타와 바르바보사가 싸웁니다. 와, 정말 무섭다. 두 선수의 몸무게를 합치면 이백오십 킬로그램, 아니 삼백 킬로그램, 아니 사백 킬로그램, 아니 일 톤이 넘을지도 몰라요. 이 경기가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링이. 오메르타 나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잠깐만요. 링이 있을 때 저한테 그런 말 하지 마세요. 꼭 저한테 그렇게 하시는 것 같잖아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오늘의 첫 번째 경기를 이 찰리 웨스트가 소개할 겁니다. 찰리, 부탁해요.